안녕하세요 여러분, 리더입니다. 리하. 오늘은 제가 최근에 스트리밍을 진행하면서 어떤 구간에 베팅을 했을 때 수익을 많이 봤는지 BEST3를 골라봤습니다. 방송을 진행하면서 제일 많이 나왔던 구간과 실제 방송 중 베팅했을 때 적중률을 확인한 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3위 장줄 구간입니다. 최근 들어 장줄 퐁당 구간이 워낙 많이 나오죠. 여기서 말하는 장줄 퐁당 구간이란 예를 들어 일반부 오버가 4줄이 나왔을 때 언더가 한 번 나오고 다시 오버 4줄, 또 다시 언더 한 줄, 그리고 오버 4줄이 나오면서 41414 이런 구간을 말합니다. 처음부터 타면 정말 큰 수익을 보겠지만 41414 구간이 나올 것을 예상한다면 그건 예언자예요. 그냥 점쟁이죠. 최근 저 같은 경우는 411까지 나왔을 경우 한 번 더 오버를 가면서 구간을 맞춰가는 행동을 하였는데요. 그 이유는 꺾일지 모르는 상황에서는 100% 확신하여 베팅을 진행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꺾일 수 있는 부분은 다른 구간을 보면서 베팅한다면 충분히 수익을 올릴 수 있었기 때문에 3위에 랭크하였습니다. 다음은 2위와 1위인데요. 둘 중에 하나를 딱 뽑기 애매하였기 때문에 공동 1등으로 뽑아봤습니다. 자, 공동 1등 그 첫 번째 구간은 바로바로 계단 장줄 구간입니다. 계단 구간과 장줄 구간은 시청하는 여러분 모두 아시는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4321 구간을 계단 구간이라고 말하죠. 게다가 여기에 장줄 구간이 추가가 된다면 4328 이런 식으로 장줄이 붙어버리게 되는 거죠. 제가 장줄 구간에 대해 이전 영상에서도 설명해 드린 적이 있는데 장줄은 어느 다른 구간에 비해 예측하기가 너무나도 애매하죠. 계단 이후 혹은 박스 구간 이후 장줄이 이어지는 경우가 많기도 하고 그냥 매우 뜬금없이 장줄이 나오는 경우도 있죠. 하지만 최근 들어 통계 데이터를 확인해보면 계단 혹은 박스 이후 장줄이 나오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공동 1등이죠. 바로 박스 구간입니다. 박스 구간이란 둘둘둘 혹은 333 이런 식으로 길이가 맞춰가면서 나오는 구간을 말합니다. 개인적으로 정말 요즘 많이 나오는 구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구간인데요. 박스 구간은 다른 구간과 다르게 예측하기가 조금 쉬운데 바로 이전 박스 구간의 회차와 나온 숫자 혹은 패턴을 따라 나오는 경우가 매우 많기 때문입니다. 박스 구간은 한번 나오기 시작하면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다음 공을 붙여주는 경우가 많이 발생하고 있고요. 위 세 가지가 제가 실제 게임을 진행하면서 가장 많이 나오고 예측과 분석을 한다면 보다 높은 수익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저 또한 구간을 보고 분석을 하고 베팅을 진행하면서 이번 달 가장 많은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물론 모든 분석법이 100%는 아니라는 점, 언제든 구간이 꼬일 수 있고 통수는 언제 어디서든 존재한다는 점 항상 생각하고 있으시는 게 좋습니다. 파워볼 리더 스트리밍은 파워볼 리더 라이브 채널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 분석법과 노하우, 팁은 파워볼 리더 리더 채널에서 영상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매일 오후 3시부터 새벽 1시까지 파워볼과 해적게임 픽을 진행 중이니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리바.